중국의 전국 양회는 세계가 중국을 이해하는 중요한 창구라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개혁을 전면적으로 심화하는 데 있어 가장 관건적인 한 해입니다. CCTV가 양회 취재를 위해 정병급 기자단을 편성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中央电视台两会 报道已全面启动，全台14 频道。
CCTV가 양회 보도를 전면적으로 전개했습니다. CCTV 11개 채널의 100여 개 코너와 CCTV 뉴스, CCTV뉴미디어 등이 양회에 대해 전방위적으로 보도하게 됩니다. 종합채널, 뉴스채널, 중문국제채널, 영문채널과 기타 외국어 채널, 그리고 CCTV 사이트가 양회 개막식과 폐막식, 총리 기자 간담회 등 중요한 활동을 생방송으로 전하게 됩니다. 뉴스채널은 양회에 초점을 맞춘 특별 프로를 통해 양회 현장 소식을 실시간 전파할 계획입니다. 해외 시청자들을 배려해 중문 국제채널과 여러 외국어 채널이 국제시각으로 양회를 보도합니다. 인민일보, 신화사, 광명일보, 경제일보, 중국일보, 중앙인민라디오방송, 국제라디오방송 등 여러 주류 매체가 연이어 며칠간 양회 특집 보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3000여 명의 국내외 기자가 양회 취재를 신청했습니다. 그중 홍콩, 타이완, 마카오와 해외 기자만 1000여 명에 달했습니다.